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야구가 1야 9야 있는데 이제 비관계로 인해서 그래서 세 경기가 취소됐죠. 우치됐고 나머지 뭐 경기들은 뭐 할 것 같은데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가 오늘 몇 개 없습니다. 몇 개 없다는 거 뭐 참고하시고, 그리고 이제 어제 거 뭐 잠깐 복귀하고 가면은 어제 경기는 뭐 좋아 보였다고 생각했던 경기들은 뭐 다 들어왔죠. 보라색이 뭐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고 그냥 별 개수가 많은 게 뭐 좋아 보이는 경기는 하니까 롯데요. 롯데는 경기 하겠죠. 중간에 뭐 중단될라나 모르겠는데 지금 뭐 기상청을 뭐 알 수가 없으니까. 일단은 <clears throat> 어제 뭐 배구 좀 찢어서 갔죠. 배구가 괜찮아 보여서 세르비아랑 브라질 다 그래도 일반승을 할 것 같아서 갔는데 잘 들어왔고, 그 다음에 국야는 키요미 뭐 연장 가서 결국에는 뭐 마인까지 해줬고, 엔씨도 뭐 패디 나왔을 때는 믿어야죠. 그 다음에 습 경기도 결국에 오버. 근데 LG가 역전했고, 오릭스 경기 뭐 푸근했고, 축구도 뭐 전북 경기는 제가 뭐 주말에 예고를 했잖아요. 한번 지면은 그때는 뭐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도 뭐 가져가지도 않았고 그냥 뭐 햇무자비로 가져갔는데, 근데 이거 이길 것 같다. 광주도 뭐 롯데 돌린다고 하니까 어제 뭐 대승했죠. 우라와도 그렇게 골이 안 터졌는데 쇼난 이 벌레들 상대로는 뭐 이겨줬네요. 그래서 포항도 결국 역전했고, 울산이 뭐 약간 분석하면서도 말했지만은 이 인간을 연장 무승부 캐고 연장 가서 이기지 않을까 했는데 무승부 캐고 연장 가서 승부차기에서 뒤졌더만. 아무튼 그렇고, 뭐 아침에 물부도 뭐 텍사스는 푸근했는데 이제 템파가 다 와갖고 아 이제 지겠구나 했는데 9회에 역전을 해주면서 이겨줬네요. 시애틀이랑 볼티모어는 뭐 택도 없었고, 그래서 어제 이제 뭐 가장 좋아 보였던 경기들은 뭐 다 잘 들어왔다. 뭐 저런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뭐 가입하시면은 이제 보실 수 있다는 거, 뭐 자세한 사항은 영상 고정 댓글 참고하시고, 그다음에 한신대 주니치 <clears throat> 갈게요. 오늘 1야도 3경기밖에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무라카미 대 마츠바. 일단 무라카미야 지금 이번 시즌에 이제 뭐 믿을 수 있는 친구 중에 한 명인 사이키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무라카미도 그렇고, 뭐 친구들은 뭐 믿을 수 있습니다.
콩오콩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어제 나온 오릭스의 야마시타도 그렇고. 근데 이제 무라카미가 좀 이제 서서히 경기를 좀 진행하다 보니까 좀 실점적인 부분도 나오고, 감독이 무라카미한테 말했죠. 그래서 아직까지 니리 믿는다고. 그래서 계속 뭐 쓰게 하겠다. 그때 이제 잠깐 이제 공백기가 잠깐 있었죠. 근데 그래도 믿음에 보답해주고 있고, 뭐 올 시즌에 주니치 완봉도 한번 했죠. 근데 이제 한번 이제 좀 맞았다는 그 부분, 5이닝 4실점 했던 그런 부분도 있고, 롯데 경기 우치예요. 아, 그래요? <laughs> 이런 망할. 아, 롯데 경기 우치예요. 아하, 보러 왔다고요? 아, 히타리님 부산 쪽 사시나 보네. 네. 비는 근데 아직 안 오던데 여기에 우치 됐나 보네. 일단은 뭐 그렇구만. 아직까지는 뭐 공홈에는 안 되는데 뭐 방송 나왔다고요? 아, 경기장이세요 지금? 경기장? 경기장이세요? 일단은 뭐 공식 홈페이지에는 오치 안 돼 있긴 한데. 일단 뭐 무라카미가 티켓 파는 <laughs> 것이라고요? 그럼 뭐 정확하죠. 직관 아닙니까? 집관이 아니라 직관이기 때문에 롯데 뭐 오치 되겠네요. 그럼 롯데 경기는 뭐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무라카미 그래도 뭐 주니치가 뭐 지금 불빠따인 상태도 아니고, 물론 어제 경기 또 연장 가서 이겼죠. 근데 계속 말하지만 한신이 불펜이 좀 불안한 건 사실이다. 뒤에 쪽이. 그러면서 졌고 초반에 좀 점수를 내줘야 되는데, 주니치의 오늘 선발은 마츠바죠. 마츠바도 뭐 개털리는 뭐 그런 정도의 지금 피칭을 보여주진 않다. 근데 이닝 자체를 좀 적게 먹고 있다는 거. 근데 주니치의 불펜 자체가 뭐 나쁘지 않아서 뭐 어느 정도 실점만 최소 실점을 깔고 간다면은 또 희망은 있겠죠. 근데 그래도 투수 쪽에서는 호투할 능력에 대한 거는 역시 뭐 한신 쪽이 낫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, 물론 빠따가 한신이 지금 뭐 좋은 상태가 아니라 가지고 주니치와 뭐 버금가는 좀 빠따 수준이긴 한데, 그래도 한신이 주니치한테 좀 수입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, 무라카미가 나왔을 때는 그래도 투수력으로도 이겨주지 않을까. 경기는 한신승 볼게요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5.5. 최근에 두 팀이 만나서 다 오버라 해야 되나? 아무튼 5.5 이상의 점수를 내긴 했는데, 오늘 선발진을 봤을 때는 그때보다도 뭐 엄청 더 낫다는 건 아닌데 5.5 뭔가 좀 찝찝하긴 한데, 그래도 뭐 굳이 보면 오버 볼게요. 오버. 그 다음에 두 번째 <clears throat> 히로 대 요코, 노무라 대 그셀먼인데, 노무라 유스케는 원래 이제 뭐 옛날에 이제 나왔던 친구죠.
K+1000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뭐 작년에 나오긴 했는데, 그러니까 뭐랄까 약간 전성기 시절이라 해야 되나, 좀 잘 던졌을 때 그때랑 지금이랑 틀리죠. 작년에도 별로였고, 그리고 요코전 자체는 뭐 오랜만이란 건 있긴 한데, 그래도 이제 좀 슬슬슬 이제 해가 져가는 그런 친구들 상대로는 별로 믿고 싶지가 않아요. 물론 이제 요코의 그셀먼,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요코 뭐 투수 중에서도 그셀먼 별로 믿지 못한다, 믿지 못해요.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얘가 상태가 안 좋았는데 좀 푹 쉬고 등판한다는 거. 푹 쉬고 등판했을 땐 그래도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긴 해요. 그리고 올 시즌 히로전도 뭐 컬스 찍었던 뭐 피칭적인 내역도 있기도 하고.
그리고 오늘 경기 지면 이제 요코가 이렇게 잘 나가는 교류전에서도 우승도 하고 잘 나가는데 스윕을 히로한테 당해버린다. 근데 빠따력 자체가 좀 떨어진 것 같긴 한데 오늘은 뭐 충분히 그 빠따가 노무라 상대로 이제 좀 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, 히로도 마찬가지 그셀만 상대로 좀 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점수를 더 잘 뽑아낼 수 있는 쪽은 그래도 투수 쪽을 생각했을 때 요코 쪽이 않나? 요코 쪽이 맞지 않나? 요코승 볼게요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. 두 투수 다 별로 믿을 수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소뱅 대 이제 라쿠, 오제키 대 기시죠. 오제키가 거의 한 달 만에 등판을 합니다. 근데 뭐 한 달 만에 등판한 이유는 컨디션이 좀 안 좋고, 그 다음에 컨디션이 안 좋은 게 뭐 몸 상태가 안 좋다는 말이긴 한데, 뭐 아무튼 뭐 발열 증상도 있었고 뭐 해가지고 뭐 몸이 안 좋았고 오랜만에 등판합니다. 근데 다 나왔으니까 등판하는 거겠죠. 뭐 그 전까지는 뭐 콜스풀 찍고 잘해줬죠. 뭐 실점은 뭐 2, 3실점 깔고 가긴 하지만은 잘해줬고, 라쿠전 자체는 올 시즌도 뭐 3실점씩 깔긴 했지만 그래도 그 이닝 소화도 됐고 그냥 콜스에 다 가까운 피칭했어요. 작년 6경기도 뭐 무난했고 뭐 콜스 피칭 찍어줬으니까 대부분. 반대로 늙은이 기시도 뭐 원래라면 정상적으로 7일 만에 뭐 등판해야 되는데 10일 만에.
다이듀카007님 구독 5개월 감사합니다.
근데 보통 이제 야구 1야에서는 늙은이들이 많잖아요. 뭐 늙은이들이 많아서 우대해주면서 어차피 투수 로테이션도 상당히 많고 그래서 좀 쉬게 해주고 나오는 거죠. 뭐 그런 거 생각하면 기시도 뭐 잘 던질 수 있겠죠. 올 시즌 뭐 소뱅전도 콜스 찍고 하긴 했는데, 근데 근본적으로 그래도 오제키 투구 내용이 기시보다는 낫다고 봐요. 기시도 약간 이제 뭐 지는 해기도 하기도 하고, 최근에 피칭 내역 자체도 뭐 들쭉날쭉하고 이닝 소화도 왔다리 갔다리 하고, 빠따 자체에서도 뭐 소뱅이 뭐 라쿠 상대로 크게 밀릴 부분은 뭐 없다고 봅니다. 어제 경기는 뭐 어제 폭투로 이겼나? 얘네 뭐 보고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폭투로 이겼던 거, 폭투 맞나? 아닌데 폭투로 이긴 게 아니라 맞지? 뭐 마지막에 이긴 건 아니긴 한데 아무튼 뭐 그렇다. 그러면서 맞죠, 히타리님. 폭투 했는데 그 앞에 떨어져 갖고 포수가 못 잡았고 투수가 달려왔는데 바로 세이브 됐고, 거기서 이제 카이가 나와가지고 카이가 막 휘두르다가 부상당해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아웃되고 사망됐고, 아무튼 뭐 그래서 마이는 죽었죠. 그렇죠. 아무튼 그러면서 끝난, 어제 봤는데 그렇게 기억이 난다. 뭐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뭐 그걸 떠나서 뭐 소뱅이 라쿠 상대로 했을 때 뭐 바다에서 그렇게 밀리는 것도 아니, 뭐 밀린다는 것 자체에 말하는 것도 좀 웃기네. <laughs> 그래서 소뱅이 라쿠한테 뭐 바다적인 부분에서 나쁘지 않고, 뭐 선발도 오제키가 기시보다는 낫지 않나. 단지 뭐 변수는 아까도 말했지만 거의 한 달 만에 등판, 과연 몸 컨디션이 정상적일지 그게 좀 의문일 뿐 소뱅승을 그래도 보는 게 맞지 않나.
기준점 대비는 그리고 요 경기는 오버사이드 뭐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기준점도 6.5면은 뭐 기시 자체는 혼자서도 뭐 오버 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투수고 지금 현 기준으로 봤을 때 오제키도 컨디션이 지금 완벽하진 않고, 그리고 라쿠 상대로 그리고 그 전에 경기 내용을 봐도 꾸준히 한 2, 3실점 정도는 깔고 가니까 뭐 보태주면 오버까지도 보셔도 될 듯. 그 다음에 네 번째, 그거 광주 경기는 아직 안 됐죠. 기아 대 키움, 앤더슨 대 장재영. 앤더슨 뭐 그래도 좀 정신을 차린 것 같습니다. 실점이 좀 줄어들고 있어요. 그 전까지는 뭐 나왔다 하면은 뭐 이닝 소화는 되지만은 실점도 계속 쳐맞고 이닝 소화 안 될 때도 있고 그냥 불안한 아이콘 중에 한 명이었죠. 반대로 장재영은 뭐 솔직히 얘가 6이닝 7이닝까지 끌어주는 거 기대가 안 돼요. 왜냐, 제구력이 쓰레기니까. 뭐 안우진과 비슷한 이제 구위 구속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제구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3, 5이닝만 먹어주면 괜찮죠. 뒤에 불펜들이 뭐 뒤에서 이제 받쳐주면서 잘해줬다는 거. 어제 이제 키움 연장 가서 불펜을 좀 쓰긴 했지만은 첫 경기 때 이제 그 비 와가지고 그 큰 점수차 이기면서 불펜을 많이 아껴놨거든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충분히 뭐 해볼만 하지 않나. 빠따력도 뭐 키움이 기아한테 따지는 것도 없고 거기다 역배니까 키움 프랜승 보고, 그리고 요 경기도 뭐 중간에 비 와서 중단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언더보나 오버를 보시는 게 낫지 않나. 굳이 보면 오버. 다음이 이제 롯데 취소 확정이요. 그렇다네요. 롯데 오치. 아까 히타리님이 지금 티켓 사러 갔는데 티켓 취소됐다고 말했어요. 역시 직관이 제일 빠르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카타르 대 온두라스 골드컵인데, 요 경기 자체는 솔직히 어려워요. 아니, 어렵다. 뭐라 이게 설명을 하기도 좀 그렇네요. 왜냐면은 온두라스 정말 기대치 이하네요. 기대치 이하. 멕시코 물론 이제 멤버가 어느 정도 다 소집이 됐긴 한데 거의 뭐 자동문 수준에다가 거의 반코트 거의 정도 게임에다가, 물론 멕시코가 급이 높긴 한데 개털렸다. 그리고 카타르도 나름 뭐 아시아 내에서는 좀 뭐 논다 논다 긴다 하긴 한데 월드컵 가서도 패망하고 골드컵에서 아이티한테도 지는 꼬라지 보고 그런 거 생각하니까 뭐 답이 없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드는데, 둘 다 답이 없지만은 그래도 뭐 1점 더 갖고 가는 카타르 프렌 찍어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뭐 언더 볼게요. 언더. 요거는 뭐 아리까리하다. 그냥 묻히고 치우던가 하세요. 몰라리드님 안녕하시고. 그 다음에 이제 아이티 대 멕시코.
아이티 뭐 무시할 수 없는 팀이긴 합니다. 나름 이제 뭐 지난 경기도 그 누구냐, 카타르한테 이기고 뭐 마르틴인가 무엇인가 그거는 과거의 기록이긴 한데 뭐 걔네도 잡고, 근데 어느 정도 급이 있는 팀들한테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재작년 골드컵에서도 그렇고, 멕시코는 뭐 현 지금 소집 명단을 봤을 때도 대부분 뭐 소집됐고, 물론 이제 몇몇 안 된 친구들도 있긴 한데 그래도 자궁 친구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서브 애들도 어느 정도 급이 피지컬적인 부분이 괜찮은 친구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. 뭐 지난 경기에 뭐 카타르한테 이기긴 했지만 아이티가 카타르가 워낙 못하는 것도 있고 요거는 멕시코가 이기겠죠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뭐 오버 볼게요. 멕시코가 온두라스전 뭐 대승한 것도 있기도 하고 짜임새 자체가 나쁘지 않고, 아이티나 뭐 온두라스나 거듭 삐까삐까 아닙니까? 멕시코 승 오버 볼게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뭐 오늘은 우치 때문에 이제 뭐 경기들이 뭐 할 게 별로 없네요. 이 중에서 뭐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